밤 열두 시, 죽기 바로 전에만 열리는 마법의 도서관에서 인생의 두 번째 기회를 드립니다. 미드나잇 라이브러리 매트 헤이그 작가님, 감사합니다. 움직이는 선반. 노라 양옆에서 서가의 선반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각도가 바뀌는 게 아니라 그저 수평으로 계속 이동했다. 어쩌면 선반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책만 움직이는 것인지도 모른다. 왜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확실하지 않았다. 선반을 움직이게 하는 기계도 보이지 않았고 선반 끝이나 앞에서 떨어지는 책도 없었고 떨어지는 소리도 나지 않았다. 책들은 어느 선반에 놓여 있느냐에 따라 각기 다른 속도로 지나갔지만 하나같이 느리게 움직였다. 무슨 일이죠? 엘른 부인의 표정이 굳어지더니 등을 곧추 세우고 턱을 안으로 살짝 잡아당겼다. 그러고는 노라에게 한 걸음 다가가 손을 잡았다. 이제 시작할 때가 됐구나, 얘야. 괜찮으시다면 좀 물어봐도 될까요? 뭘 시작한다는 거죠? 모든 삶에는 수백만 개의 결정이 수반된단다. 중요한 결정도 있고 사소한 결정도 있지. 하지만 둘 중 하나를 선택할 때마다 결과는 달라져.
되돌릴 수 없는 변화가 생기고 이는 더 많은 변화로 이어지지. 이 책들은 네가 살았을 수도 있는 모든 삶으로 들어가는 입구야. 뭐라고요? 너에겐 선택의 경우만큼이나 많은 삶이 있어. 네가 다른 선택을 한 삶들이 있지. 그리고 그 선택은 다른 결과로 이어져. 하나만 달라져도 인생사가 달라진단다. 자정의 도서관에는 그런 인생들이 모두 존재해. 너의 이번 삶만큼이나 실재하지. 평행 인생인가요? 꼭 평행은 아니야. 평행이라기보다는 직각에 가깝지. 네가 살 수도 있었던 인생을 살아보고 싶니? 뭔가 다른 선택을 하고 싶어? 바꿔보고 싶은 게 있니? 잘못한 게 있어? 이건 쉬운 질문이었다. 네, 전부 다요. 그 대답이 엘른 부인의 코를 간지린 듯 했다. 엘른 부인은 얼른 스웨터 소매 속으로 손을 집어넣어 화장지를 꺼내더니 재빨리 거기에 대고 재채기를 했다. 감기 조심하세요. 노라는 그렇게 말하며 엘른 부인이 다 쓴 화장지가 기묘하고 위생적인 마법인 양 그녀의 손에서 사라지는 걸 바라보았다. 걱정 마라. 화장지는 인생과 같아. 늘 더 있는 법이야. 엘른 부인은 하던 말로 돌아갔다. 하나만 달라져도 종종 전부가 달라지는 셈이란다. 인생을 사는 동안에는 아무리 애를 써도 한 번 한 행동을 되돌릴 수 없어. 하지만 넌 이제 인생 안에 있지 않아.
밖으로 튕겨 나왔어. 이건 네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을지 볼 수 있는 기회야, 노라. 이게 현실일 리 없어. 노라는 속으로 생각했다. 엘른 부인은 노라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는 듯 했다. 아니, 현실이야, 노라시드. 다만 네가 생각하는 현실과는 약간 다르단다. 아쉬운 대로 표현하자면 중간 지대라고 할 수 있어. 삶도 아니고 죽음도 아니지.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현실 세계는 아니야. 하지만 꿈도 아니지. 이것 아니면 저것의 개념이 아니야. 한마디로 여기는 자정의 도서관이란다. 천천히 움직이던 선반이 정지했다. 노라는 오른쪽 어깨 높이의 선반에서 제법 큰 공간을 발견했다. 주위의 다른 선반에는 책이 빽빽하게 꽂혀 있는데 여기에는 얇고 하얀 선반에 책 한 권이 옆으로 쓰러져 있었다. 게다가 이 책은 다른 책과 달리 초록색이 아니라 회색이었다. 안개 속에서 본 건물의 석조 앞면처럼. 엘른 부인은 이 책을 집어들어 노라에게 건넸다. 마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도 건네듯이 자부심과 기대가 뒤섞인 표정이었다. 엘른 부인이 들고 있을 때는 가벼워 보였는데 막상 받으니 보기보다 무거웠다. 노라가 책을 펼치려 하자 엘른 부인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내가 허락할 때까지 기다려야 해. 왜요? 여기 있는 책들, 이 도서관에 있는 책들은 전부 너의 다른 삶이야. 이 책만 제외하고.
이 도서관은 네 도서관이거든. 널 위해 존재하지. 사람의 삶에는 무수히 많은 결말이 있어. 이 서가에 있는 책들은 모두 네 삶이고 같은 시간에 시작해. 바로 지금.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자정에. 하지만 이 자정의 가능성이 모두 똑같지는 않아. 비슷한 삶들도 있지만 아주 다르기도 해. 말도 안 돼요. 이것만 제외하고요? 이 책만? 노라는 회색 책을 엘른 부인 쪽으로 내밀었다. 엘른 부인은 한쪽 눈썹을 치켜 세웠다. 그래, 그 책만 제외야. 그건 네가 한 글자도 쓰지 않고서 쓴 책이지. 네? 네 모든 문제의 근원과 해답이 담겨 있는 책이란다. 이게 무슨 책인데요? 후회의 책이야. 밤 열두 시, 죽기 바로 전에만 열리는 마법의 도서관에서 인생의 두 번째 기회를 드립니다. 미드나잇 라이브러리. 내 영혼에서 들리는 행복의 목소리. 지은아, 사랑해. 기쁨과 평화의 주문. 나는 지금 신의 눈 앞에 있습니다.
지금 기쁘고 우리 바로 미소 지어요. 안녕.
아름다운 우화, 영화 멋진 인생의 현대판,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세상에 갇혀버린 지금 우리 모두에게 시적절하다. 후회, 희망, 두 번째 기회에 대한 묵직한 울림을 주는 소설. 매트 헤이그는 빛과 어둠을 가진 인간 존재에 대해 깊이 공감하고 이 탁월한 이야기에 그의 모든 재능을 쏟아냈다. 매트 헤이그 작가님, 감사합니다.